야옹아, 잘 잤어? 응. 잘 잤어, 야옹이. 아이고, 기운이 좀 났어? 야옹아.
생기가 있어? 예, 여기다 이제 밥 불린 걸 갖다 줘야지. 야옹아, 야옹아, 야옹아. 이게 또 이제 넘어와서 그냥 야옹아, 예, 너 맘마 여기다 여기다 갖다 줄게. 일어나서 먹어봐. 아유, 일어나봐. 못 일어나? 아유, 아, 응, 아파. 응, 응, 아파. 응, 그래 있어. 응, 응.
주차장에서 사고가 났는지 어찌나 울어대는지 제가 찾아보니까 차 바퀴 뒤에 숨어가지고 있는데 보니까는 꼬리가 반은 잘린 것 같고 다리도 못 움직이고 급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병원 가고 있는 중인데 아우, 마음이 너무 급하네요. 어.
양이야,
아휴.
배가 고플 텐데.
거기서 저기 뭐 캔 병원에서 주니까 잘 먹더래.
응, 응. 뭐?
음. 아름이는. 아름아, 애기 일주일 동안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된대. 일주일 후에, 일주일 후에 만나게 해줄게, 엄마가. 응. 아우, 궁금해. 아휴, 기운이 하나도 없어. 졸려, 졸려. 아름이.
이 방에 이렇게 놔둬 그냥?
응. 이 방에다 격리시켜야지. 쟤네들이랑 접촉 못하게.
응.
일주일을. 응. 응, 애기가, 애기 아야 해지? 애기야 일어나 그래. 애기야, 어이구 어이구. 애기야 일어나. 응.
아휴, 이거 먹어. 아휴, 양아, 이게 냄새 맡고 먹어.
손, 손가락에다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뭐 입에다 넣어줘봐.
응, 핥아 먹는다.
응, 먹어?
응, 이 소리 해야지. 응, 핥아 먹는다.
음.
응, 이봐. 응, 응.
아이야. 응, 먹어.
음, 아이고, 먹는구나.
숟가락 줄 거보다 얘 손에 안 묻어.
응? 손에 안 묻어?
응, 미끌 안 돼. 숟가락 짜게.
응, 어머.
응, 응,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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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응, 응.
기쁨.
어머, 응. 어머, 먹는 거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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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맛있어. 응.
응,
애기 봐봐, 애기 먹으면 돼. 애기 맘만 먹으면 돼. 어? 햄버거 좀 봐.
응,
햄버거도 봐봐.
응. 어머, 이제 일어난다.
응.
일어난다. 일어나, 일어나. 응, 일어나. 응, 일어나. 응, 응.
기생충약 먹여서 기생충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전염병이 옮길 수도 있다고 애들 격리시키라는데 그건 안 되겠지?
일어나서 엉거주춤 앉아서 먹잖아. 응, 에휴, 응. 아름이 저를 안 비켜?
그래도 아름이가 제일 정이 많아갖고 아름이는 궁금해 지금.
기쁨이구나.
기쁨이도 이게 뭐지?
응.
기쁨아, 아가야 아가. 아가야 그래. 아가 아프대. 니네가 잘 돌봐줘야 돼.
지금 전 먹어야 될 텐데 이걸 먹으니.
너무 많이 먹이는 거 아니야?
지가 안 먹지, 안 먹지. 응, 응. 이봐, 싫어. 안 먹잖아.
어, 안 먹어?
예.
음.
먹네. 응. 너 먹어 정신을 차리지.
정신을 차려. 엄마 기운을 차려야지.
기운을 차리지. 그럼 물 있는 거 들고 갖다 부어. 물이 축축하니까 먹는다.
아니, 그거는 내일 또 먹여야 되겠다.
응, 응,
아침에. 기쁨아. 아가지, 아가? 아가. 아가. 아이, 예뻐. 아가 밟아, 아가. 야옹아.
응.
아유, 이뻐라. 시끄러워, 너는. 애기 밥 먹는데.
얘가 지금 우유 먹을 때지 밥 먹을 때가 아니거든.
그래갖고 불려주라는 거지.
그러니까,
아름이가 젖이 나와야지 말이지.
응. 다 먹었다.
음, 음.
응, 응, 응.
쉬해.
어, 이제, 응.
배가 빵빵한데?
응. 배를 띄고 좀 일어나야지. 뒷다리로.
엄마 살짝 이렇게 일으켜줘봐.
응?
살짝 일으켜줘봐.
야옹아.
음, 쉬해.
응. 아이, 좀 비켜봐, 좀.
<laughs> 음, 아야해.
비켜, 비켜.
음, 의사 선생님이 다리 괜찮다 그랬어.
응.
서봐.
응. 야옹아, 야옹이, 야옹이. 야옹아, 야옹이, 야옹이. 응, 야옹아. 야옹아. 아이고. 아, 야옹아, 응. 응. 응.
아가한테, 응, 아가 예뻐.
응. 이쪽 다리, 이렇게 이제 서봐. 아이고, 이게 안 가, 그냥.
쟤들도 궁금해서 그런 건데 엄마 뭐 이상한 동생이 왔어.
응. 야옹아. 야옹이, 야옹이. 우리 야옹이. 응.
이- 이제 기쁨이 이제.
어, 뒷다리에 이제 힘을 줘가지고 좀, 음, 음. 왜?
어, 애기 맘마 다 먹고 배부르대 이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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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에휴, 세상에. 응. 물 먹어. 응, 물, 물, 응. 물 먹는다.
응.
응,
아이고 먹네.
응, 응.
아이고 먹네.
물 먹는다. 갖다 얹었지.
아이고 뒷다리 힘주고 좀 일어나야지.
응, 응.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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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응.
<laughs>
얘 물 먹잖아. 응, 응, 응.
응, 응, 물 먹었어. 아이 잘했네.
더 먹어. 물 더 먹어. 응, 응. 아유, 또 흔들어.
다 먹었대. 어, 싫대.
응. 이제 지가 어디?
그 뒷다리 힘을 주고 일어나야 되는데.
응. 가봐.
응.
응. 응.
아휴, 응. 엄마가 안 아프게 해줄게.
이쪽 다리가 빨갛구나. 이쪽 다리는 안 그런데. 예. 바닥이 빨가. 이쪽은 괜찮은데, 이거 봐. 검은데. 그랬어. 어, 야옹아. 어, 어, 음, 음, 음. 아이고, 이제 또랑또랑해졌네.
<clears throat> 왼쪽 눈이 더 크네. 아옹아, 야옹아, 자, 덮어줄게. 입을 덮어줄게. 응, 이렇게 입을 덮어줄게. 차. 응, 이렇게 차. 응, 응, 이렇게 차. 응, 이렇게 차. 옳지, 차. 응, 응, 코다.
응, 코 자자. 응, 애기 코 잔대.
응, 응,
애기 코 잔대 시끄러워. 아름이 언니는.
응.
응, 응, 가자.
이렇게 해줘. 이렇게 하면 돼. 응, 가자.
애기가 궁금해?
아유, 그냥 그거 못 잊어서 그냥. 아유. 안 나와, 왜?
처음이니까 그렇지. 응, 듬뿍, 듬뿍 적셔놓으래. 응, 아야해.
응, 아파.
응, 그렇게 해서 한 십 분은 냅둬야지 그게 소독이 된다는 거야. 어, 애기 아야해.
아파. 아파.
응, 응, 그, 그대로 그렇게 냅둬.
응, 응, 아파, 아파. 응, 아파, 아파.
음, 음.
응, 응.
그래도 병원에서 골반이랑 다리 뼈는 엑스레이상 골절이 안 됐다니까 천만 다행이지.
덮어. 응, 요거.
그쵸, 엄마?
요거 덮어줄까?
응, 거기 안에 따뜻해가지고.
그러게요.
아름이는, 우리 아름이는, 아름아.
이렇게 이불 그냥 덮어주면.
응.
응.
일주일 동안 니네랑 같이 놀면 안 된대.
응, 이렇게.
응, 일주일 있다가.
응. 이렇게 하면 좀 덜 추워.
음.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이게 방에 그럼 불 켜나?
아름. 아니, 꺼놔야지.
그지?
응.
아, 이거 안 달해, 안 달.
<laughs> 아름, 가자. 응. 애기 자라 그래. 애기야 잘 자 그래. 응. 애기 자라 그래.
응, 나도.
애기 아파서 그래. 애기 아야한대.
에휴.
아이.